전설 속 영웅들이 마왕을 물리친 지 백여 년이 지난 어느 날 마왕이 돌아왔다.
나의 힘, 잃어버린 영혼석을 찾아라.
마왕은 온 세상을 뒤지기 시작했다. 과연 영혼석의 행방은?
으잉, 이게 뭐지?
자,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
Heroes wanted.
영웅 모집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, 또 간만에 여러분들 아, 우리 킹갓 광고주님께서 광고를 주셨습니다. 약간 딱 느낌이 마왕이 이제 깨어난 거야. 마왕이 깨어나가지고 우리 영웅들을 모집해서 그 마왕을 물리치는 약간 그런 내용의 게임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여러분들 어, 바로 시작해보기 앞서서 우리 또 킹갓 광고주님께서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 게임 한 번씩 즐겨보시라고 딱 다섯 분께 어, 이 게임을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코드를 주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, 이 영상 보시고 나가지고
형, 나도 이 게임 하고 싶어. 이거 개꿀잼 같은데?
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뽑아가지고 어, 이 코드 다섯 분께 드릴 예정이니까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제 영웅들인가? 처음 시작하는 제 영웅들인 것 같은데 전부 테이블에 앉아서 쉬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모험을 시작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. 게임 설명. 영웅 모집은 특별한 게임 방식을 가진 카드 게임입니다. 설명을 꼭 읽고 플레이해주세요.
상단의 카드 중 리더가 될 카드를 몬스터 영역에 올려놓으면 왼쪽부터 공격합니다. 각 카드마다 각각 불, 물, 풀의 고유한 원소를 가집니다. 상성에 따라 두 배 혹은 절반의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. 방어 능력을 가진 카드는 공격 후에 방어를 합니다. 필드 카드의 원소에 따라 조합이 만들어집니다. 모두 같은 원소일 땐 트리플, 모두 다른 원소일 땐 스트레이트가 만들어집니다. 만들어진 조합에 따라 카드 능력치가 상승합니다.
자, 일단 이렇게 전투에 들어왔을 때 여기 보시면은 슬라임이랑 고블린, 어, 우리 시청자분들을 닮은 고블린이 있고, 여기 제 손에 있는 카드들 갖다가 이 친구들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뭔가 이 게임의 상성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, 불속성인 친구들 있으니까 여러분들 옛날에 우리 시청자분들 포켓몬 많이 봤지? 불속성 이기려면 뭐 갖다 때려야 돼? 바로 물속성으로 때려야겠죠? 고블린이 공격력이 좀 강해 보이니까 고블린 먼저 어, 없애보자. 법사가 패고, 오케이, 요렇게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구만. 자, 잠깐만, 요렇게 하면은 스트레이트가 발동하는 거잖아. 스트레이트가 발동해가지고 추가 능력치가 들어간다. 이렇게 되면은 좀 잡고, 아, 이래도 못 잡네. 오케이. 자, 이러면은 슬라임이랑 잡았네요. 뭐야? 아, 이게 전투가 끝나면 카드를 주는구나. 이 단 감시자. 이 카드의 공격력은 항상 방어력과 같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카드의 공격 횟수 한 번을 추가하는 공격 신호수. 검은 낫, 연쇄. 적을 처치하면 한 번 더 공격합니다. 근데 나는 이 단 감시자 이렇게 좋아 보이는데? 철퇴라는 카드 장비도 받았습니다. 보물상자, 유물을 또 주네요. 뭐야? 갈퀴손. 방어력이 영인 카드들의 공격력 플러스 일. 나무갑옷, 최대 체력 플러스 칠십. 근데 방어력이 영인 카드들의 공격력 플러스 일? 이거 있으면 약간 쏠쏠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저는 갈퀴손 선택하겠습니다. 소환, 전설 카드를 소환합니다. 어? 둘 다 전설 카드네? 아니, 이 게임 해자야? 왜 시작하자마자 전설 카드를 줘? 불속성 아니면 풀속성 카드를 주는데 앞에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물 습지대가 많거든? 이러면은 물에 상대적으로 우위를 점한 이 풀카드를 전설로 얻는 거야. 자, 마법진을 클릭하여 카드를 소환하세요. 야, 약간 이런 시스템 좋은데? 자, 가운데 싹 클릭해주면은 라크라는 전설 카드가 나왔네요. 대충 능력이 이런 것 같은데, 타수, 한 번에 공격에 피해를 입히는 횟수. 아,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. 일단은 얻었어. 자, 그리고 주점으로 갑니다. 아, 여기가 주점인가 보네. 야, 잠깐만, 이런 컨셉 여러분 너무 좋지 않아? 이거 되게 좋은데? 모험가 애니메이션 같은 거 보면은 주점 이런 거 필수잖아. 야, 이런 감성 너무 좋은데? 여기 우리 주점 지키고 있는 누나 있고, 주점에는 다양한 아이템도 팔고 있고요. 그리고 고용되길 기다리는 떠돌이 용사들? 이 느낌이 너무 좋은데? 바로 가. 어떻게 할 건데, 너가? 너가! 그렇지. 아니, 뭐야, 이번에는. 얘는 뭐, 하, 하피킨? 이거 죽으면 어, 어떻게 되는 거지? 게 있구나. 와, 어, 나 죽어. 부활, 부활 없네. 야, 이거 참을 수 없어, 여러분들. 바로 갑시다. 아, 빨리 가자. 이거 스갱 가자, 이제. 오케이, 대충 어떤 게임인지 알았어. 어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오케이, 끝났다. 컷! 그렇지. 월, 어, 뭐야, 벌써 최종장이라고? 너 이제 끝났어. 그렇지. 들어와. 그걸 공격해봐. 너가 뭘 할 수 있는데, 그렇지. 와. 자, 보스네요. 어떤 자식이야? 어, 보스가 없는데? 뭐지? 다음 판에 확실히 끝내자. 여기서 끝. 컷. 오케이, 됐어. 자, 이거 여러분들 약간, 어, 뭐야. 이, 이 자식이 진짜구만. 리치? 천, 천오십육? 그렇지. 그렇지. 가자.
기절 나이스. 그렇지, 그렇지. 큰일났다. 이거 못 막으면 죽는다 또. 아, 제발요. 잠깐만, 이거 방법이 없는데? 안 돼. 아, 이거 다 와가지고 못 깼네. 아니, 근데 이게 웃긴 게 지금 여러분들 제가 광고를 하려고 이 게임을 들어온 건데 제가 광고인지 모르고 그냥 정신 팔고 게임을 해버렸네. 처음에 약간 규칙을 잘 몰랐잖아. 근데 알아가면서 뭔가 조합이라든가 특수한 능력이라든가 이런 카드들이 되게 많으니까 조합 짜는 재미가 되게 있는 것 같아요. 좋은 게임 광고로 주신 우리 광고주님, 그리고 재밌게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감사드리단 말 전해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